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요 제가 200만원대 초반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승용차도 많이 또 찾으시지만 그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SUV 차량을 많이 찾으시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투싼을요 240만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는요 매연 단속에 해당되지 않고 수도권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또 상태가 가격이 또 부담 없다 그래서 상태까지 또 안 좋은 게 아니라 상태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걸 제가 오늘 240만 원인데요. 완전 무사고급이에요. 이 차는 4년 5년 막 마음껏 타시다가 나중에 뭐 조기 폐차 해당되면은요, 그때 200만 원 정도 받고 조기 폐차 하시면은 거의 뭐 돈 들어갈 일이 없는, 예, 그냥 뭐, 예, 말 그대로 그냥 거저 탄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 좋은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먼저 한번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을 제가 보여드렸고요. 여기 이제 2008년식 투싼 2.0 디젤 모델입니다. 외관 깔끔하잖아요. 이게 투싼이 그 당시 나왔을 때 요 모델이 그 엄청나게 판매가 돼요. 중고차. 예, 진짜 인기가 상당히 많이 판매된 차고 지금도 인기가 있습니다. 지금 라이트 부분들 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고요. 투싼 같은 경우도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세월이 지날수록 올드 카로서 또 인기가 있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잔고장이 없어요. 자, 휠도 깨끗하죠. 타이어. 야, 이거 뭐 타이어 한 90% 나왔는데요. 90%?
요 차는 우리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파시고 다른 차로 바꿔 가셨거든요. 근데 제가 깨끗하게 수리했어요. 외관도 깨끗하고 썬팅도 지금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 여기 선 바이저라든가 여기 천장에 루프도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깔끔합니다. 지금 투톤으로 돼 있고, 지금 뭐 뒤에도 휠 깨끗하죠. 뒤쪽 타이어는 한 60% 정도. 예, 앞뒤 타이어 다 여유감 있게 많이 남아 있고요. 자, 뒤쪽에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지금 테일 램프라든가 이런 부분들 다 깨끗하죠. 네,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예. 자, 제가 한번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게 되면 요거 전에 타시던 분이 저한테 차를 파셨는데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예, 아주 깔끔하고 이 정도면 요즘에 뭐 나들이 많이 가시잖아요. 이런 거 또 사놓으시면 낚시 가실 때 또 여행 가실 때 아주 디젤이라도 연비도 상당히 좋습니다. 측면에도 보시게 되면 예, 외관 상태 정말 좋습니다. 예, 깨끗하고요. 네, 이게 또 무난하게 아주 밝은 색이 아니고 약간 지색 그런 비슷한 색깔이기 때문에 더 이제 좀 고급스러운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4짝도 지금 많이 남아있고 지금 휠도 깨끗한 상태인데 오늘 제가 이거를 240만원에 팔고 있거든요. 제가 이걸 가져와서 그냥 보여드리는 게 아니에요. 외관도 수리도 많이 했죠. 또 경정비도 했죠. 그런데 오늘 4등급 이하 매연 단속에 해당되지 않는 차량을 240만원에 드리고 있고요. 자, 실내 한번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에 와봤습니다. 예, 뒤쪽에 한번 제가 앉아 보겠습니다. 예, 이게 SUV 아주 인기, 그다음 뭐 지금도 인기가 좋지만, 네, 충분한 여유 공간이죠. 이게 좀 쿠션감도 이 정도면은 양호하고, 자, 헤드룸도 충분하죠. 네, 그리고 레그룸도 충분하고, 바닥에는 제가요, 예, 신품으로다가, 예, 중고가 아니고 신품으로 고급 코일 매트를 깔아드리도록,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네, 이게 지금 엔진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제가 이 차를 엔진이 좋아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예, 뭐니 뭐니 해도 SUV는요, 디젤이기 때문에 엔진이 좋아야 돼요. 엔진 상태 너무 부드럽고요. 지금 뭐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예, 지금 뭐, 예, 이렇게 오토 들어가 있고요. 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어요. 블랙박스 전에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거 잘 타시던 거고요. 자, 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까요? 키로수는요, 18만 2200km 운행됐습니다. 예, 근데 뭐 아시지만 SUV 같은 경우는요, 키로수를 뭐 30만, 40만 이상도 운행하는데, 지금 요 엔진 상태면은 앞으로 40만, 50만도 탈 수가 있고요. 요거는 뭐 매연 단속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뭐 서울 수도권 마음껏 다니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엔진 상태 아주 최상급입니다. 그리고 제가 엔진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엔진룸을 열어봤고요. 네, 지금 엔진 상태가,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예, 좀 깔끔하죠? 보시기에도 깔끔하고, 이게 지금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급의. 휀다인가? 휀다, 저 범퍼 이거 의미 없는 단순 이거 요거 교환이라 완전 무사고급이고요. 누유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져와서 또 경정비를 했기 때문에, 예, 저는 뭐 경정비를 하고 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지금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성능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참 요거 진짜 형태가 너무 좋은데요? 예, 제가 지금 안내해 드려봤고요. 자, 이 차량은요, 정말 그 부담 없이 타시기에 또 그런 부담 없는 SUV를 찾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차요, 제가 지금 완전 무사고급인데 240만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초스피드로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거는 지금 가격도 가격인데 이게 4등급 이하기 때문에 매연 단속에 전혀 해당되지 않는 차예요. 수수료도 없고, 네, 누유도 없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는요, 200만원대 SUV를 구하신 분들은요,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만한 차, 예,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말씀드렸지만 외관도 수리했죠. 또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죠. 이게 부담 없이 타기에 200만원대가 좋은데 그냥 사고 나서 막 수리비가 이것도 들어가고 저것도 들어가면, 예, 정말 제가, 예, 그 문제 있는 차를 파는 것밖에 안 되지만 저는 요거 다 관리를 했고 경정비를 했기 때문에 바로 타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자, 요것도 빠른 판매가 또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예, 빠른 연락을 주시고요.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여기 이쪽에 오시게 되면요, 4만 대 이상 많은 차량이 이쪽에 있습니다. 저희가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기 때문에 괜히 또 인천 부천 가셔가지고 막 그냥 뭐 허위 매물로 뭐, 예, 500만원, 1000만원 또 비싸게 사는 경우가 하루에도 수십 명씩 나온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항상 주의를 부탁드리고요. 예, 많은 연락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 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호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